오늘은 마을과 떨어져 간섭 없고 평수 넓은 땅을 소개해드립니다. 차량 통행에 불편함이 없어 왕래가 편합니다. 내 땅 아래에 저수지가 있어 범람 걱정 없고 저수지 조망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영천시 화남면에 위치하며 용도는 농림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넓은 토지 면적 천백오십칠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마을과 멀찍이 떨어져 주변이 조용하며 내 땅 안까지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매매금액 몽땅 삼천만 원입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져 공기도 맑고 평수도 넓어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영천 시내와 차로 이십 분가량 걸리는 곳이라 도심을 떠나 편하게 휴양하기도 좋습니다. 민가와 떨어져 있어 소규모로 가축을 키워도 걱정 없고 나무를 심어도 좋습니다. 공기 좋은 이곳에 농막을 짓고 주말마다 들려 머리를 식히러 와도 아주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농막에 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연면적 이십 제곱미터 이하이고 주거 목적이 아닌 경우로 한정합니다. 간이 취사 및 휴식 공간이며 농막은 가설 건축물에 해당되어 복잡한 건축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문과주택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건축법상 도로와 접해야 하는데 농막은 지적도상 도로가 없어도 시공 설치가 가능하며 정식 인허가를 통해 집을 짓는 데에 비해 농막은 저렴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농업진흥구역 내에 설치도 가능하고 주말 체험영농 목적의 농지에도 농막 설치가 가능합니다. 평수 또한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연면적을 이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하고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다락을 만들어 공간 활용을 더 할 수 있습니다. 농막의 총 높이 제한은 사 미터이고 이 층 다락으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자재 운반으로 화물차 진입이 가능해야 설치 가능하며 일가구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후 전기, 수도, 가스시설 설치가 허용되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 본인인지 확인하고 농막 건축 신고는 관할 지자체 건축과에 가셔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하러 왔다고 하시면 됩니다. 신고 필증은 접수 후 오에서 칠 일 정도 되면 신고 필증이 나오며 취득세는 면허 취득세가 사에서 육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농막의 존치기간은 삼 년마다 연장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공오사삼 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